예수님이 마리아에게 하신 10가지 말씀입니다. 피스티스 소피아 4권은 대부분 마리아의 질문과 예수님의 대화 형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피스티스 소피아 문서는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 어느 시점에 다시 돌아와 제자들에게 11년간 가르쳤다고 합니다. 저도 그냥 듣기만 하면 잘 모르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아서 공부도 할 겸 내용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첫 번째, 바깥 어둠의 유형 묘사, 즉 징벌을 받는 지하 감옥의 형태입니다. 바깥 어둠은 큰 용인데 그 꼬리는 입에 있고 온 세상에 바깥에 있으며 온 세상을 둘러싸고 있습니다. 지하 감옥에는 12명의 통치자가 있고 얼굴이 모두 다릅니다. 첫 번째 감옥의 통치자는 악어의 얼굴을 가지고 있고 그 꼬리는 입에 있습니다. 두 번째 지하 감옥의 통치자는 고양이 얼굴입니다. 세 번째는 개의 얼굴입니다. 네 번째는 뱀의 얼굴입니다. 다섯 번째는 황소의 얼굴입니다. 여섯 번째는 멧돼지의 얼굴입니다. 일곱 번째는 곰의 얼굴, 여덟 번째는 독수리의 얼굴, 아홉 번째는 바실리스크의 얼굴, 열 번째는 수많은 통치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진짜 얼굴에 각자 7개의 용 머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11번째는 수많은 통치자들이 있는데 그들은 진짜 얼굴에 7개의 고양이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12번째는 엄청나게 많은 통치자들이 있는데 그들은 진짜 얼굴에 7개의 개 얼굴의 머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누구든지 매 시간마다 이름을 가지며 그들 각자는 매 시간마다 얼굴을 바꿉니다. 그리고 12개는 서로 하나이므로 한 이름은 모든 이름을 말합니다. 12개의 지하 감옥 위에는 문이 하나씩 있는데 그 문을 유라고 하는 높은 곳의 천사가 감시합니다. 이곳에 들어가는 자들은 신성 모독자, 오류의 교리를 믿는 자와 가르치는 자, 남자와 관계를 맺는 자, 동성애를 말하는 것 같습니다. 더럽혀지고 불경건한 자, 무신론자, 살인자, 간음자, 마법사의 영혼이 이곳에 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회개할 것을 그만큼 회개하지 않은 사람은 꼬리를 통해 입으로 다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계속 회전한다는 얘기 같습니다. 이것이 용이고 바깥 세상이고 지하 감옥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두 번째, 그곳의 고통은 얼마나 고통스러운가. 맹렬한 추위와 우박, 불 속에서 얼어붙을 것이며 세상이 해체될 때, 곧 우주가 승천할 때 그 영혼들은 멸망하여 영원히 존재하지 않는다. 아멘테라고 하는 곳은 인류의 불보다 9배 강렬하며 혼돈의 징벌에서는 아멘테보다 9배 격렬하고 중앙길에 통치자들을 징벌하는 불은 혼돈의 징벌보다 9배 강렬합니다. 어둠 밖에 있는 용과 그 안의 모든 형벌은 불보다 70배 강렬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세 번째, 구원받는 자는 빛의 흐름의 불꽃이 되어 유업으로 받을 빛의 왕국으로 옮겨집니다. 만약 먼저 빛의 신비를 받았다가 그 후에 범죄했거나 빛의 신비를 행하지 않다가 회개하지 않고 영혼이 몸에서 나갔다면, 그래서 용의 형벌 가운데에 머물렀다면, 그가 천사의 12이름 중 하나를 말한다면 용 전체가 휘둘리고 격동할 것이며 지하 감옥의 지배자가 그를 내쫓을 것입니다. 그리고 지하 감옥을 감시하는 첫 번째 사람 유가 그 사람을 잡아서 영혼을 시험합니다. 그리고 아직 불완전하다면 그들이 빛의 신비를 발견하고 좋은 몸으로 옮길 때까지 그들에게 다시 돌려보낸다고 합니다. 만일 그들을 다시 돌려보내는 것이 합법적이지 않으면 빛의 일곱 처녀 앞으로 인도하는데 세례를 주지만 영적 기름은 주지 않아 빛의 보물고로 인도되지만 상속의 질서에는 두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표징이나 인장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주가 승천하고 빛의 보물고의 베일을 걷어낼 때 그 영혼들은 정화하여 징벌에서 구원받을 것입니다. 이 내용은 불의의 맘몬을 너희 자신을 위해 친구로 사귀어라 라고 한 말과 연결되었다고 합니다. 성경에서는 맘몬을 재물로 번역했는데 불의의 재물로 친구로 사귀어라 라고 번역되어 있는데요. 이 의미가 용의 신비를 이해하는 사람은 외부 어둠에 남아있거나 변화의 회로를 완료하면 구원받는다는 의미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용들 중 하나라도 이름을 부르면 그들이 기회를 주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네 번째, 용의 세상이 멸망되면, 즉 사탄이 멸망되면 이 세상도 같이 해체되고 멸망한다. 태양이 세상 바깥에 있을 때 그는 용의 어둠을 덮고, 태양이 세상 아래에 있을 때 용의 어둠은 베일처럼 머물러 있고 어둠의 숨결이 밤의 연기의 형태로 들어온다고 합니다. 즉 사탄을 멸망하면 세상도 같이 멸망한다는 의미 같습니다.
그래서 빛의 영혼이 돼서 구세주의 영역으로 올라간 사람은 마지막 날에 구원을 받는 것이고 그 빛의 영역 외의 것은 나중에 이 세상 마지막 날에 파괴가 될 때 없어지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다섯 번째, 죄를 강요하는 자는 운명의 지배자들이다. 운명의 지배자들은 죄를 지을 때까지 강요하는데 죄를 짓게 하는 방식은 아다마스 왕국의 영역에서 영혼에게 망각의 잔을 준다고 합니다. 통치자들의 땀이나 눈물 같은 것을 반죽하는데 그것이 일종의 쓰레기라고 한다면 이것을 나누어서 머리 영역에 있는 모든 새로운 영혼에게 섞는다고 합니다. 육체와 위조된 영은 운명의 지배자들이 육체에 정한 죽음의 유형에 따라 영혼이 육체에서 나올 때까지 지속될 것입니다. 그가 야수에게 죽는다면 운명은 야수를 이끌고 그를 죽일 때까지 대적하게 하고 뱀이나 구덩이나 스스로 목매달아 죽거나 물속에서 죽거나 한마디로 운명이 죽음을 강요합니다. 그리고 운명은 모든 사람을 죽음의 날까지 따라다닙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의 모든 위조영의 속박과 영혼에 묶인 모든 봉인을 풀기 위해 왔다고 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여섯 번째, 마리아의 여동생 살로메가 통치자인 부모님을 버리라는 의미에 대해 질문합니다. 우리의 부모님이 통치자라면 모세의 율법에 아버지와 어머니를 버리는 자는 죽음을 당하리라고 쓰여진 것은 어떻게 된 것입니까? 통치자들의 아들은 통치자들의 아들이며 빛의 아들은 빛의 아들로 구분지어 말하는 듯합니다. 여기서 부모는 빛의 사람 구세주와 그의 신비, 그의 부모를 말하는 것 같습니다. 즉, 우리 영혼에 빛의 영혼과 위조의 영이 같이 있다는 의미 같습니다. 그래서 위조하는 영을 명령하여 속박을 풀고 나가게 하라. 그러면 빛의 자들에게 속하고 위조하는 영은 낯선 사람이 됩니다. 힘의 복합체라고 하는 것은 영혼의 내부에 있고 위조하는 영은 영혼의 외부에 넣어둔다고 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일곱 번째, 예수님은 이 모든 속박과 봉인에서 해방시키기 위해 오셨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떤 육체도 구원받지 못할 것입니다. 요한이 말한 회개의 물세례는 죄사함을 위한 것으로 예수님의 말을 듣고 죄인들의 죄를 정결하게 하며 정련된 빛으로 만들기 위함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여덟 번째, 돈 바꾸는 자와 같이 좋은 것은 취하고 나쁜 것은 버려라.
오류의 교리를 찾다가 그것이 예수님께 속한 것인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두세 명의 증인을 통해 말한 모든 말과 조화를 이루는지, 즉 예수님의 말씀과 일치하는지 확인하라고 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아홉 번째, 세상에서 죄를 전혀 짓지 않고 깨끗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한 가지에 대하여 깨끗하다면 다른 것에 대하여 깨끗할 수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답합니다. 그것은 1000명 중에 한 명, 10,000명 중에 한 명과 같을 것이요. 모든 사람은 죄 아래 있고 선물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10번째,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아무 영혼도 빛에 들어가지 못하였습니다. 예수님이 오셨을 때에 빛의 문을 열고 인도했고 어떤 선지자도 그 전에는 빛에 들어가지 않았고 선지자들은 에온의 통치자들과만 대화했습니다. 피스티스 소피아 2권에 보면 통치자들의 영역이 있고 그 위에 구세주의 12 영역이 있는데 구세주의 영역에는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들어간 적이 없다는 의미입니다. 외경에 선지자들의 글을 보면 7개의 하늘을 구경한 선지자들이 많이 있는데 그들은 통치자들의 하늘 구역을 구경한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에게는 모든 죄를 용서하고 에온에서 빛의 신비를 주었는데 그들을 얄다바오트와 모든 회개한 통치자들의 영역에 두었다고 합니다. 아담 시대부터 통치자 계급의 족장들과 의로운 자들은 의로운 몸으로 변하게 했고 빛의 신비를 발견하면 빛의 왕국으로 들어가 상속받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어떤 시점에 그들을 빛으로 같이 데려간다고 합니다. 마리아보다 먼저 가지 않을 거라고 했으니 그 이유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은 피스티스 소피아 4권에 나온 예수님의 말씀 10가지를 요약해 보았습니다. 운명의 지배자에 대한 내용이 나왔는데 자신에게 계속 생기는 문제나 죄가 있다면 그것을 끊게 해달라고 요청하거나 지은 죄를 회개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이상으로 내용을 마치겠습니다.